모든 사람이 자신의 미래를 알 수 있다면 이는 우리의 삶과 사회 구조에 매우 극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. 예상치 못한 놀라움 제로다. 더 이상 생일 파티에서 놀라운 것은 없겠지만 적어도 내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받을지 알 수 있으니 편리하죠. 투자의 신다. 주식시장에 뛰어들어 모든 투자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. 다만 모두가 미래를 안다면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? 최적의 경력 계획다. 어떤 직업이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지 알 수 있으니 경력 선택에서의 실수가 없습니다. 이직 준비는 이미 완료. 인간관계의 효율성다. 누가 진정한 친구인지 어떤 관계가 성공할지 미리 알 수 있어서 인간관계에서의 시행착오가 사라집니다. 여행 계획의 완벽화다. 미래의 날씨를 알 수 있으니 언제 어디로 여행을 가야 할지 완벽하게 계획할 수 있습니다. 비 오는 날의 캠핑은 이제 그만. 행동의 매력 감소다. 미래를 이미 알고 있다면 모험의 매력이 사라집니다. 모든 일이 예측 가능하다면 삶은 조금 지루해질 수 있습니다. 자율성의 상실다. 자신의 선택이 실제로 의미가 있을까요? 모든 결정이 미리 정해져 있다면 자유의지는 어디에 있는가? 자기 만족의 어려움, 성취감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. 모든 성공이 미리 예정되어 있다면 진정으로 노력의 가치를 느끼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사회적 긴장 증가. 모든 사람이 미래를 알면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사회적 갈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윤리적 딜레마. 미래의 지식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에 대한 윤리적 문제가 생깁니다. 예를 들어 어떤 사건을 막기 위해 미래 정보를 사용하는 것이 정당한가? 미래를 알 수 있는 능력은 많은 이점을 제공하지만 동시에 깊은 윤리적, 철학적 문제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. 다음 화두는 로봇이 사회의 모든 일자리를 대체한다면 인간은 어떤 일을 하게 될까? 입니다.